저는 지금 경기도 광주의 대단지로 유명한 베스트힐에 와 있습니다. 현재 저는 지금 홍보관에 도착을 해 있는데요. 실장님과 함께 간단한 설명 한번 들어보시죠. 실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예, 저는 베스트힐 분양팀 실장 송혜숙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한테 알찬 설명을 해주실 테니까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봐주세요. 지금 저희가 모형도로 향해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이게 눈으로만 봐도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예, 지금 저희 단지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면은 지금 홍보관 저희가 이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네.
대지가 총 11,000평, 76세대고요.
와.
지금 현재 저희가 2차 분양 중인데 46세대 입주해서 살고 계십니다.
네.
저희가 A, B, C 세 가지 타입이 있거든요. A 타입 같은 경우에는 단지 중앙에 위치해 있고요.
아.
세대수가 가장 많습니다. 그 다음에 B 타입은 A 타입을 둘러싸고 있고요. C 타입 같은 경우에는 단지 제일 앞쪽에 9동이 이렇게 일렬로 돼 있습니다. 모형도 보시면은 여기 앞쪽에 있는 이 건물이 관리동이에요. 예, 보통의 전원주택들은 관리동이 따로 없습니다.
아. 아.
자기 집은 자기 주위도 관리를 해야 되는데 저희는 이 관리동에서 단지 내 청소나 조경, 여름에는 방역, 겨울에는 제설 같은 그런 기본 관리를 아파트처럼 해드리고요.
오. 와. 빨리 안에 내부를 구경 가보고 싶거든요. 저와 함께 따라오시죠. 바로 지금 버스 정류장이 있네요.
예, 저희 단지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정류장 이름이 일단 저희 단지 이름이 베스트타운이고요.
네. 베스트타운. 네.
이 버스는 서현역뿐만 아니라 판교역까지 가기 때문에 강남까지 접근하기도 너무 좋습니다.
네. 너무 괜찮다. 지금 앞에 보이는 게 저희가 모형도로 봤던 관리동 맞죠?
예, 맞습니다. C타입 9동인데도 불구하고 앞쪽에 인도가 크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C타입은 주차가 4대가 가능하고요.
와. 네. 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오른쪽이 서비스 공간이에요.
네. 와.
여기가 21평 규모로 서비스 공간인데 이렇게 환기창이 있어서 1층처럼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실용적으로 쓰실 수 있으시죠.
네. 네. 아. 그쵸.
보통의 멀티룸은 시행사에서 다 꾸며져 있기 때문에 본인 취향을 반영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저희는 빈 공간이기 때문에 본인의 취향대로 충분히 꾸미실 수가 있죠.
네. 와. 네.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1차 분양하시는 분들이 스크린 골프라던가 운동기구들 많이 갖다 두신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피디님 대박이죠? 어? 설마 했는데 자동문이에요. 대박.
네, 현관이 자동문이에요.
이런 거 보셨어요? 그리고 여기 수납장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넉넉하게 되어 있고 한번 열어볼까요? 요렇게. 와, 굉장히 빼곡하게 끝까지 채울 수 있을 정도의 수납장 되어 있고, 요것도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여기다가 현관 입구에 디퓨저 같은 거 놓으면 딱 첫인상으로 나의 집의 향기로 딱 설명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박이죠? 저 여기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여쭤봤는데 이거 실링팬도 옵션이 아니라 기본 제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꼭 강조드리고 싶었던 게 뭐냐면 이제 바닥이에요. 좀 앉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그냥 일반 타일이 아니라 대리석입니다. 100% 대리석. 그래서 손으로 닿았을 때 일단 온도가 다르고요. 고급스러움과 빛이 진짜 다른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이 창밖으로 보이는 view가 장난 아니에요. 창호 같은 것도 한번 봐주시면 좋은 게, 저희가 일단은 주택이잖아요. 창의 두께가 굉장히 중요한데 저희는 3중창, 그리고 굉장히 퀄리티가 좋기 때문에 주택이지만서도 뭐 바람이나 비 이런 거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자, 지금 제가 슬리퍼를 신고 이제 나가볼 건데 허락받았습니다. 슬리퍼 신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좋다. 촬영 접죠? 우리 여기서 커피 한잔하고 촬영 그만해요, 우리. 이 view에서 끝이 났다. 어떡해요?
view도 너무 좋죠? 앞에 막힌 곳도 없고.
진짜 너무 탁 트인 이 느낌. 그네에 제가 또 이렇게 앉아봐야 되거든요. 아,
어떠신가요?
너무 행복해요. 와, 여기서 아침에 커피 한 잔 딱 한다고 생각하니까 그 세상의 모든 고민과 번뇌가 싹 사라지는 것만 같은 이 기분. 이게 베스트힐입니다, 여러분. 대박이죠? 자, 이제 여기를 나가서 중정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디님 부지런히 따라오셔야 돼요.
네. 거실 넓이는 어때요?
그냥 이리 봐도 저리 봐도 굉장히 넓죠. 굉장히 넉넉하고, 요 주방 공간 같은 경우에도 이제 거실이랑 이어져 있다 보니까 가족들이랑 소통하면서 이렇게 요리할 수 있다는 느낌 들고, 그리고 요 수납장 같은 경우에도 한샘이라 그래요. 한샘 브랜드 자체가 조금 더 이런 걸 제작함에 있어서 더 전문적인 브랜드라고 하니까 그거도 한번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사실 정말 마음에 들었던 공간이 또 있는데요. 여기입니다, 여러분. 여기 중정 공간이 너무 고급스러워요. 보세요. 진짜 마치 무슨 유럽에 있는 이탈리아의 어느 시골 지방에 있는 고급스러운 귀족의 주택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그런 벽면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와, 진짜 여기서 사모님들이 이 공간을 그렇게나 좋아하신다고 해요. 그리고 맞습니다.
이 마당까지 연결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 중정 공간은 마당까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 그네 탔던 곳과 그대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와,
남향이어가지고 해가 진짜 많이 들어오죠?
진짜. 그래서 아침에는 이렇게 살짝 햇빛 들어오면서 커피 한 잔 할 수 있고, 또 해질 때도 그 무드를 그대로 가져가면서 요 정원에서의 무드를 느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고, 이제 가을이잖아요. 낙엽이 딱 지면 눈앞에 보이는 풍경들도 얼마나 예쁘게 변할지 막 제가 다 설레요. 아, 베스트힐이 이래서 인기가 진짜 많았구나. 그리고 이제 또 안쪽 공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갈까요? 왼쪽으로 갈까요? 피디님 골라주세요.
오른쪽으로 가시죠.
오른쪽으로 갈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쪽 공간은요. 와, 대형 안방인데, 와, 중정을 바라보고 있는 안방입니다. 너무 로맨틱하죠? 여기서 이제 중정 바라보면서, 아, 풍경과 함께. 그러니까 건물의 건축도 물론 매력이지만 자연과 함께 뭔가 공간들 자체가 아기자기하게 잘 구성이 되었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일어나서 딱 이렇게 중전 보면 되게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그냥 커피 한 잔 딱 먹고 그 세상의 고뇌와 번뇌들을 다 날려버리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드레스룸도 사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드레스룸 보실게요. 보통은 오픈되어 있는 곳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이렇게 문으로 다 막아져 있어서 먼지에 대한 걱정 조금이라도 덜 쉴 수 있고, 공간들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라든지 이런 식으로 굉장히 여닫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느낌. 그리고 욕실을 들어왔더니 제가 봤던 화장실들이랑 느낌이 또 조금 다르네요. 일단 층고가 굉장히 높다 보니까 좀 느낌이 정말 또 색다르고 굉장히 깔끔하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자재들이 이게 그냥 단순히 일반적인 자재가 아니라 시중에서 사용하는 자재들보다 단가 가격들 자체가 한 두세 배 정도? 좀 고가의 자재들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거울까지도 해서 이제 화장실 갔다가 얼굴 관리 좀 하시고 거울 보고 딱 이렇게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자, 그럼 오른쪽 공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작은 이렇게 화장실이 되어 있네요. 괜찮죠? 그래서 안방에 화장실을 쓰지 않고 간단하게 해결할 때는 이 공간 이용하시고 또 앞에서 이렇게 손 씻으시고 또 손 씻으시고 이제 그리고 드디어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게스트 화장실처럼.
이제 2층으로 제가 올라와 봤는데요. 올라오자마자 테라스가 있어요. 요렇게 또 숨겨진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바로 눈앞에 보이는 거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깜빡할 뻔했다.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숨겨져 있는 팬트리장입니다. 이렇게 공간 구석구석에 나의 물건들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사용을 한다고 했을 때도 굉장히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거실입니다. 이게 1층만큼의 임팩트가 있는 거실이라고 생각해요. 굉장히 널찍하죠. 그래서 1층이랑 2층이랑 따로 세대 분리가 좀 좋을 것 같거든요. 거실도 괜찮지만 맞은편에 보시면 이렇게 미니 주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냉장고까지. 그래서 아마 1층 따로 2층 따로 세대 분리하셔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이 집은요, 베스트힐은 진짜 view가 베스트예요. 그러니까 어떤 공간, 1층, 2층 어떤 방에 있어도 공간이 이렇게 탁 트여 있는 거. 아, 너무 좋다. 또 분위기가 1층과는 또 다른 느낌이 들죠. 좀 굉장히 현대적이고 모던한 느낌이 드는 베란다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도 햇살이 좋아서 저희 베스트힐의 지금 매력이 더 잘 담기는 것 같아요. 네, 그럼 2층 방을 한번 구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2층 방도 탁 트인 느낌이 들어요. 일단 층고가 너무 마음에 들고요. 벽면 한쪽에는 수납장이 이렇게 쭈루룩 되어 있어서 옷 같은 것들 정말 넉넉하고 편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방 역시도 침대에 딱 앉아서 눈을 바로 바라보면 view가 이렇게 탁 트여 있습니다. 대박이죠? 어느 공간을 가도 시선이 정말 시원하게 트여 있어서 답답하다는 느낌이 전혀 들지가 않아요. 그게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욕실인데요. 여러분 정말 넓어요. 오실게요. 보세요. 제가 안까지 들어왔는데 이 정도 넓이감. 솔직히 이 정도면 그 공용 샤워장 같은 데 보면은 이렇게 널찍한 화장실들 있죠. 그런 게 생각날 정도로 층고도 높아요. 평수도 좋아요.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 욕실이었습니다. 그래서 2층은 공간도 굉장히 좋고 세대 분리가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욕실이 넓다는 점이 또 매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으로 오시게 되면 이쪽 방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 한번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역시나 이쪽에 붙박이로 이렇게 수납장 되어 있고 역시나 시선의 끝에는 딱 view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베란다랑 역시나 연결이 되어 있어서 뚫린 이 시원한 view를 관람하실 수가 있어요.
어디서든 view가 좋네요.
그러니까 어느 방에서든 view가 진짜 딱 트여 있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번 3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제가 3층에 올라왔습니다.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게 바로 이 문이에요. 단순히 여닫는 문이 아니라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서 공간 분리도 충분히 가능하겠죠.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수납장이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깔끔하게 빌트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 보시면 저는 제일 먼저 눈이 가는 게 요 천장 높이거든요. 보통 다락방 생각하시면은 이렇게 좀 숙여서 가야 되지 않나 하실 텐데 충분히 성인 여성인 제가 걸고 다녀도 넉넉한 정도의 높이. 제가 키가 한 168cm 정도인데 넉넉해 보이죠? 180 되시는 남성분들도 이 정도 공간은 편안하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왼쪽에 창을 지나서 다시 왼쪽을 봐주시면 베란다가 또 되어 있습니다. 3층이라 확실히 view가 와, 남달라요 정말. 확실히 높은 데서 바라보는 view라 그런가 전 사실 1층도 좋았거든요. 근데 3층이 진짜 넘사벽이에요. 그쵸, 피디님?
그쵸.
와, 너무 좋다. 오늘 또 맑은 날씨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널찍한 3층 베란다 한번 확인해 보시고, 와, 진짜 이 베스트힐의 가장 큰 매력은 정말 어느 곳에서 어느 층에서 바라봐도 탁 트여있는 이 시야와 함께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와 함께 오늘 베스트힐을 구경해 봤는데요. 지하 공간부터 시작해서 개인 사용 공간마저도 나의 취향에 따라서 또 꾸미는 재미가 있는 공간이었고 1층, 2층, 3층 view도 너무 아름다웠고 전 세대가 일단 남향이라는 점이 햇살이 쫙 드니까 그런 점도 정말 매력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지금 날씨도 너무 좋고 하니까요. 저희 베스트힐 한번 구경 오시면 이 view와 이 매력들을 함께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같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